아, 어때요? 지금 저희가 한 거 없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그냥 정말 이 소스 풀어서 저는 된장만 살짝 더 추가해서 여기에 뭐 애호박 넣고 두부 넣고 그냥 꽃게탕 끓였는데요.
어. 네? 음? 네. 어?
보통 탕을 끓이면 이 살밥이 많이 무너지잖아요.
아니, 살밥 한번 보세요. 음.
그런데도 요만큼.
우와.
<gasps> 이야, 이게 어우, 정말 보기만 해도 침이 고이네.
음. 아우, 침이 고인다.
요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예.
젓가락으로 들어올린 이 살밥만 해도 요렇습니다.
어.
보이시죠? 자,
자, 엄선된 저희가 숫꽃게만을 선별했기 때문에 이렇게 살이 단단하게 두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와, 진짜 부드럽게 녹으면서 달아요, 달아.
어. <gasps> 예. 음. 보여드릴게요.
네.
안쪽에 저희가 또 이제 아시죠? 한 팩당 오백 그램 맞춰서 보내드리니까 여러분 보셨을 거 괜찮아요?
어.
살짝 제가 좀 잡아서 보여드릴게요.
이야.
이야, 지금 꽃게가 어마무시하게 왔습니다.
어, 아니 이게 라면 끓여도 와, 두툼한 거 보세요.
아, 어, 보세요. 아우, 아우, 따뜻하다야.
응.
예, 요렇게 해서 살이 두둑한 저희가 숫꽃게만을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말씀 같이 주셔서 꽃게 한번 보이게끔.
싹 얹어가지고. 네, 어우,
오, 꽃게가 다리를 그냥 축 거치고 있는 게 사이즈가요, 너무 좋아요.
오, 네. 전 여기다가 사실 라면에 면도 맛있지만 여기다 밥까지 같이 먹으면 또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음.
어,
와, 면 사이사이 배어있는 그 숫꽃게 그 달콤한 맛이요.
맛있지? 음.
깔끔하게 들어오니까 야, 이거 진짜 라면이 아니고 요리네, 요리.
<laughs> 그니까요.
그냥 다른 거 필요 없이 살짝 그냥 오일에 볶아낸 다음에 위에 칠리 소스만 딱 얹어서 버무려 봤어요.
네. 음. 네.
그랬더니 젓가락으로 안에 속살만 싹 파드셔도 너무 좋아요.
음. 네.
토마토만 들어가서 이렇게 파스타 하는 것과 꽃게 한두 마리가 올라가는 거는 요게 우리 밖에서 사 먹을 때도 응?
네. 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응. 이렇게 해서 꽃게가 들어가니까 어때요?
음.
옆에선 바다의 향이 같이 느껴져요. 응.
음.
자, 하나, 둘, 셋, 짜자잔!
하나, 둘, 셋. 뚜루루 뚜뚜.
아, 찜만 하셔도요. 와.
요거는 사실 이제 저
실제로 저희 딸이 지금 여섯 살인데 요거 주니
요거 여러 가지 여러분 저희가 이제 또 한 팩당 저희가 오백 그램 남아서 드리는데 이거 한번 괜찮은 제가 좀 집어서 먹어볼까요?
네. 네. 요거 이제 카레랑 같이 볶아내셔도 너무 맛있고.
이거 보이세요, 감독님? 어, 드린 겁니다.
어. 이 겉에 있는 껍질만 딱 제거하시면 오!
음, 밥에 비벼 먹고 싶어.
음! 내가 먹지도 않았는데 느껴져 막.
어.